자, 이 차 방정식의 근계수 관계고 이것도 조금 이제 변형이 된 형태인데 어찌됐건 알파 n, 베타 n 이게 두 실근이에요. 겁먹지 말고 우리 배운 대로 알파 n 더하기 베타 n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음, 루트 n 플러스 루트 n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에다가 앞에 또 마이너스 붙이는 거죠? 이거 사라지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알파 n 곱하기 베타 n, 이건 필요 없을 것 같긴 하지만 써주면 a분의 c니까 네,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. 이게 아, 뭐 갑자기 왜 n이 왜 붙을까 이런 생각 들겠지만 그냥 n에 관한 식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여러분이 n 자리에 어떤 숫자를 넣느냐에 따라 이 방정식의 실근은 계속 달라지겠죠. 그래서 그때마다 달라지는 실근을 n에 관한 이런 미지수로 표현한 거야. 아, 그러니까 뭐 그냥 무섭게 생각하지 말고 이 정도로 일단 표현하자고요. 자, 근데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게 알파 일, 알파 이, 알파 사십구, 베타 일, 베타 이, 베타 사십구예요. 그러니까 저 n 자리에다가 일 넣어보고 이 넣어보고 삼 넣어보고 사십구까지 넣어봐라 이건데, 일단 우리가 이걸 순수하게 순진하게 차례대로 더할 게 아니고 이렇게 짝을 지어 더하는 게 맞겠지. 얘네 둘이 더하고 알파 이, 베타 이 얘네 둘이 더하고 이런 식으로 짝을 지어보자고. 그러면 알파 일 더하기 베타 일은 여기다 일, 일 대입한 거예요, 그냥. 아시겠지? 음. 이건 밑에 건 필요 없으니까 이번 문제에서는 지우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런 거 나오면 여러분들 습관적으로 하는 거 있잖아. 어, 뭡니까? 뭐예요? 루트가 분모에 있으면 하는 거. 유리화 맨날 하는 거잖아. 이거 빼기 요거 해버리면 제곱에 제곱 빼는 거니까 밑엔 일이 되고, 음, 사실 이렇게 쓰면 좀 더 깔끔하겠죠. 자, 가볼게요. 알파 일 더하기 베타 일은 뭐냐면 여기다가 일 대입한 거야. 일, 일 대입하면 아, 루트 일 마이너스 루트 영이다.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영은 안 써도 되는데 그냥 보기 좋게. 그러면 알파 이, 베타 이는 뭔데요? 음, n자리 이 넣은 거. 어려운 거 아니야. 이렇게. 알파 삼, 베타 삼는 뭔데요? 아, 삼 넣은 거지. 이렇게 하면 된다고. 이런 식으로 해서 사십구까지 넣어보래. 왜 사십구인지는 모르겠지만 사십구까지 넣으래. 그럼 루트 사십구 빼기 루트 사십팔까지 쫙 쓰고 나서 이걸 주르르르륵 다 더하래요. 더하랬잖아. 여기 다 더, 더, 더하라고 했잖아. 더하라고 했으니까. 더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. 잘 봐봐. 여기 루트 일. 이거 마이너스 루트 이잖아. 사라질 거 아니야. 그치? 여기 루트 이, 여기 마이너스 루트 이 사라지겠죠. 음, 좋은 일이군요. 사라지고, 사라지고, 사라지고 이렇게. 루트 사십구는 앞에 없을 거예요. 그래서 최종적으로 남는 거는 루트 사십구하고 맨 처음에 영 이거 남았어요. 영 안 써도 되죠. 아, 사십구까지 한 게 이거 깔끔하게 칠 답을 내려고 사십구로 했나 봐요. 해서 우리가 원하는 값은 칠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.